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이거였구나. 이제는 환자분이 무슨 말을 하면 알아듣겠어요. 다 무슨 말인지. 안과 의사가 수술을 받았으니까 그 정보를 전달해 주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동영상을 찍게 됐어요. 저는 안과 의사로 사십여 년간 수술도 하고 안과 환자들을 봤어요. 그러다가 한 십 년 전인가 눈이 조금 이상해서 백내장이 있어? 내가? 그랬더니 있대요. 조금 있었대요. 망막 사진을 찍었는데 그 망막 사진에 왼쪽 눈에 망막 점막과 망막 주름이 있어요. 망막 점막과 망막 주름은 십 년간 계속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쭉 찍어 왔어요. 근데 변화가 없어요. 그래서 아, 이건 그냥 놔두면 되겠구나 생각했는데, 백내장은 그동안 십 년 동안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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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화가 와서 금년도에 와서 시력이 영 점 칠, 영 점 육으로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수술하는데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닌데 괜히 불안한 거예요. 시력이 갑자기 안 보이면 어떡하나. 그래서 수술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양쪽 다 수술 받은 지 수개월 지났어요. 그동안 수만 건의 백내장 수술했는데 내가 가장 많이 한 게 단초점 인공수정체거든요. 많이 했던 그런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내가 받아야 그분들의 마음을 알겠다 생각해서 단초점을 하기로 했, 했지만, 아, 안경 될 수 있으면 안 쓰고 싶은데, 그래서 짝재기로 간 거예요. 수술 후에 달라진 점은 시력이 좋아졌다는 거예요. 전에는 돋보기 꼈는데 이제는 웬만해서는 돋보기 안 꼈, 짝재기 눈으로 했기 때문에 그런 게 달라졌어요. 그럼 먼데 볼 때 왼쪽 눈 시력은 어떠냐? 아마 영 점 삼사 그 정도 될 거예요. 오른쪽은 영 점 구 뭐 그 정도 나오고요. 익숙진 않지만 저는 만족해요. 또 달라진 게 뭐냐? 수술 후에 색깔이에요. 화장실에 가서 세수하려고 세면대를 봤더니 세면대가 너무 하얀 거예요. 와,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으, 이게 하얘. 모든 게 흰색은 더 희게, 어떤 경우에는 청색이 있나 할 정도로 보였어요. 백열등인데 그게 아주 환해요. 색깔이 달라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환해진 거죠. 또 달라진 게 있어요. 이게 나만의 얘기일까? 눈물이 적어졌어요. 거의 정상이었어요. 지질층이라고 있어요. 기름층. 기름층도 거의 정상이었는데, 아, 수술하고 나서 한두 달 지나니까 뭐가 조금 이상해. 눈물 검사를 또 했죠. 그랬더니 눈물도 적어지고 기름층도 옅어졌어요. 그래서 지금 예전에 안 쓰던 인공 눈물을 써요. 지금 가끔 가끔 찜질도 하고. 그거는 수술하고 조금 나빠진 점이라고 그래야 될까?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만 건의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전부 다 침대에 누워서 하잖아요. 눈이 많이 부셔요. 침대에 누워서 수술 현미경에서 나오는 빛을 보니까 이게 너무 부신 거야. 어떻게 빛을 줄이고 할 수는 없을까? 빛을 줄이니까 수술이 힘들어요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가장 최소한의 빛으로 수술을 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부시다는 거예요. 전에는 부시다고는 알았지만 직접 수술을 받고 보니까 너무 부시다 하는 걸 느껴서 수술하는 모든 안과 의사들이 야, 이게 상당히 부신 빛을 환자한테 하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수술 끝나고 병실로 가는데 병실 복도가 쭉 있는데 거기가 안개가 쫙 꼈어요. 야, 이렇게 보이는구나. 끝나고 집에 가려고 복도를 나오는데 안개가 자욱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수술 당일날은 안 보이는 거로구나. 그 안개가 수술 둘째 날, 셋째 날에서 거쳐서 한 셋째 날쯤 되니까 거의 거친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것들은 제 환자를 생각해 보면 어떤 사람은 거의 없고 어떤 사람은 많고 거치는 속도도 어떤 사람은 하루 이틀에 어떤 사람은 일주일 후에 거치는 것 같아요. 근데 다 거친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저는 수술 후에 무지개 달무리가 있었어요. 백열등을 보면 백열등 주위에 빨주노초 파남보에 <laughs> 무지개가 주위에 쭉 그렇게 있어요. 생전 처음 경험해 보는 거예요. 수술하면 안압이 정상인 사람도 있지만 일시적으로 안압이 높은 사람도 있어요. 안압이 높아지면 그런 무지개 달무리가 보여요. 막상 경험해 보니까 어, 달무리가 그런 거구나. 또 하나 일시적인 현상이 뭐냐 하면 동그란 등이 있으면 그 동그란 등 주위로 불빛이 쫙 가는 거예요. 이렇게 영어로는 starburst라고 그러는데 이게 줄이 쫙 가는 거예요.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없어지는구나. 수술을 우리 제자가 했는데 <laughs> 그 제자분이 이, 이 얘기가 자기 어머니도 수술을 본인이 했대요. 그때도 조금 떨리긴 했는데 선생님 수술할 때는 손만 떨린 게 아니고 발도 떨려서 혼났습니다. 이게 무서웠던 모양이죠. 제가 수술을 받아서 제자 선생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잘 돼서 좋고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제가 받은 그 백내장, 많은 의사들이 받기도 했을 거예요. 수만 건의 백내장 수술한 의사로서 동료 의사들한테, 환자분들한테 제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